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라이프의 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오늘은 여러분 제가 좀 재미난 걸 갖고 왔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오니기리. 오니기리인데 그냥 단순한 오니기리인데요. 제가 요즘에 알게 된 건데 그 일본 로손이라는 편의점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대박을 친 그 오니기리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사왔어요. 근데 여기 알아보니까 2018년 10월 16일부터 판매가 개시가 됐답니다. 아, <laughs> 거의 1년이 다 돼가요. 제가 굉장히 요즘에 일만 하다 보니까 세상 돌아가는 걸 전혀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박난 오니기리도 있는 것도 모르고 참 진짜 좀 둔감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많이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요거는 재밌는 영상도 되겠지만, 예, 제가 이 영상에 담아두고 싶은 게 뭐냐면 이게 유행이 끝나고 없어지면은 못 올리잖아요. 그래서 요 시점에서 올려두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여러분 단지 그냥 오니기잖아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거를 조금 비즈니스적인 관점으로 제가 조금 이게 관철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의외로 이게 1년이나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굉장히 잘 팔린대요. 그래가지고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거죠. 아, 먼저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 이겁니다. 이거 오늘의 주인공. 짠. 뭐라 써있는지 아세요? 아크마노 오니기리. 아크마노 오니기리. 요거는 악마의 오니기리라고 써있어요. 악마의 주먹밥. 요게 시리즈가 굉장히 지금 많이 나왔어요. 뭐 시간도 많이 지났기 때문에 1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아마 로손도 굉장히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계속 그 신상품을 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 아까 보니까 악마의 카라아게도 있더라고요. 악마의 카라아게. 그것도 살라고 그랬는데 <laughs> 요것만 할게요. 오늘은 그냥 뭐 악마의 유혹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조금 조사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아주 좋은 공유가 됐으면 좋겠으니까요. 끝까지 잘 봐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제가 이따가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똑같이 먹어보고 만들어서 똑같이 맛을 한번 재현을 해보는, 예, 그런 영상으로 꾸밀 테니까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2018년 10월 16일부터 판매가 시작이 돼가지고, 예, 겨우 2주 만에 판매수가 300만 개가 <laughs> 팔렸답니다. 그래가지고 부동의 1위였던 시치킨 마요네즈, 한국말로 하면은 참치마요, 요거를 넘어섰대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인기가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진열장에 뭐 진열하면 바로 팔렸다는 전설적인 오니기리입니다. <laughs> 전설이 아니고 지금도 팔고 있으니까. 아, 이걸 왜 내가 몰랐지? 제가 이 편의점을 잘 안 가니까 <laughs> 잘 몰랐어요. 일단 요런 느낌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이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악마의 오니기리잖아요. 악마의 주먹밥. 왜 악마의 주먹밥이냐면은 살찌는 걸 알면서도 먹을 수밖에 없는 뭐 그런 거래요. <laughs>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악마의 유혹 같은 뭐 그런 느낌을 해가지고 이름이 지어졌대요. 그리고 이 캐릭터는 로손에서 아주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일반적인 오니기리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은 가장 특징이 3개가 있네요. 먼저 텐가스가 들어간다는 거. 텐가스는 왜 튀김을 튀기면은 그 밀가루 반죽 그 조그만 게 막 알갱이가 이렇게 같이 튀기잖아요. 그래서 그게 들어간대요. 그걸 일본말로 하면 텐가스라 그러는데 튀김 찌꺼기? <laughs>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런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아오노리가 들어가는데 아오노리는 번역을 하면 아마 파래일 겁니다. 파래김.
그리고 텐츠유가 들어가요. 텐츠유. 텐츠유라는 거 여러분 덴뿌라 그거 먹을 때 찍어 먹는 거 있죠? 예, 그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은 그런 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도 좀 이렇게 들어보니까 여러분 상상이 가시죠? 좀 그런 느낌일 거예요. 아마 저도 상상이 가는데, 그리고 뭐 이 안에는 뭐 조미료 같은 거 좀 들어가고 했는데 아까 말한 그 잘잘한 튀김이죠. 그 다음에 아오노리가 베이스입니다. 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폭발적으로 팔렸는가에 대해서 좀 비즈니스적인 관점을 한번 봐볼게요. 여기 보면 이제 세 개로 추려서 나오는데, 첫 번째가 그 유명한 테레비 방송에서 그 유명한 요리인이 이 간단 절약 레시피를 공개를 했답니다. 예, 그때 공개할 때도 아크마노 오니기리, 한국말로 하면은 악마의 주먹밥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방송에서 이제 그 방송을 좀 탔나봐요. 거기서 이제 좀 불이 붙은 거예요. 근데 요거를 로손이 딱 보고 아 이거 괜찮다 그래가지고 상품 개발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도 그대로 해가지고 악마의 오니기라고 해가지고 판매를 시작을 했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시대가 SNS 시대잖아요. 그래서 빵 터졌대요. <laughs> 빵 터졌어. 그래서 참 SNS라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요인이 악마의 오니기라는 그 이름, 제품명이 참 좋았다. 그 뭔가 눈에 팍 들어오는, 뭐 보면 알잖아요. 눈에 팍 들어오잖아요. <laughs> 그리고 로손이라는 친숙한 그 편의점에서 아주 싼 값에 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나 다 좋아하는 맛. 그러니까 이게 비즈니스적으로 봐도요, 대량으로 싸고 누구나 다 좋아하는 뭐 그런 식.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케팅적으로도 그 상품명이라든가 이런 게 뭐 딱 떨어진 겁니다. 그리고 SNS라는 큰 그 바다에서 한번 빵 터지니까, 그러니까 뭐 요거는 두말할 것도 없어요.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대신에 사람들이 먹었을 때 아 진짜 맛있다라고 느꼈을 때는 이제 계속 팔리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 팔렸다는 거는 아마 굉장히 맛있다는 증거예요. 그죠? 제가 아직 먹어보진 않았지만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시피까지 나와 있네요. 이게 간단하게 집에서도 만들 수 있는 간단 레시피 이런 게 좀 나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재료가 일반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도 이따가 만들어 볼 텐데 제식으로 뚝딱 해가지고 그냥 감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비즈니스적인 관점을 해가지고 좀 한번 봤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뭐 어떤 이렇게 요리를 만드신다던가 뭐 장사를 하신 분이 계신다면은 뭔가 그런 것 좀 신경을 쓰면서, 물론 많이 팔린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지만 그런 거 이제 좀 생각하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하나를 먹어보고 제가 똑같이 요거를 재현해서 만들어보고 같이 최종적으로는 맛 비교를 하는 그런 방송을 꾸밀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먹어볼게요. 처음 먹어보는데 이런 느낌.
역시 상상했던 맛이에요. 상상했던 맛. 그래서 봐. 그냥 뭐랄까, 진짜 막, 아, 진짜 맛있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누구나 다 좋아할 맛이에요. 진짜로 딱 그래요. 누구나 다 좋아할 맛이에요. 그냥 그 간은 간장인데 깊은 맛이 있네. 역시 그 텐가스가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텐가스. 튀김 그 찌꺼기. <laughs> 뭐라 그래야 되나? 튀김 부스러기라 해야 되나? 예. 그게 들어가서, 근데 조금 그 부분이 좀 바삭바삭했으면 더 맛있지 않았을까. 어쩔 수 없었나? 그 노리 있잖아요. 김. 근데 이 김이 그냥 일반 김보다는 조금 더, 뭐랄까. 있어봐. 아, 알겠습니다. 요거는 일단 제가 설명은 굳이 여기서 하지 않을게요. 일단 제가 만들어 보고서 그때 제가 좀 설명 다시 드릴게요. 아, 맛있어요. 그냥 맛있어. <laughs> 그냥 일반적인 맛이에요. 일반적인 맛이고, 근데 아무래도 제가 만들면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나요. 그래서 한번 요거는 제가 수제로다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함께 만들러 가실까요? 자, 여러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만드시죠. 들어간 게 뭐 요게 다예요. <laughs> 진짜 요게 다예요. 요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튀김, 그 왜 푸스러기 있죠? 튀기다 보면은 그거를 제가 빼놨어요. 이렇게 따로 요거 만들라고. 요거 없으시면은 그래 뭘로 해야 되나? 자, 일단 만들어 볼게요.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 아까 말씀드린 아오사노리. 요건 야키소바하고 여러분들 그 오코노미야키라든지 왜 타코야키 그런 데 위에 뿌려지는 거 있잖아요. 그 노리예요, 노리. 고 김. 요거. 이게 파래김인가? 한국말 잘 모르겠네. 요것도 제가 잘 안 쓰는데 요거 만들라고 사왔어요. 이게 100엔인가? 이런 느낌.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츠유. 제가 만든 츠유입니다. 간을 드릴게요, 살짝. 요것만 가져도 맛있죠, 뭐. 요거 심플하게 대충 그냥 뚝딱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더 넣어야 되겠다.
아우. 뭐 이것만. 자, 그다음에 노리 좀 많이 넣을게요. 많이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 또 더 넣어. 듬뿍 넣어. 듬뿍. 향이, 아, 진짜 향이 장난 아닌데 이거. 노리 향이. 오, 색깔 예쁘다. 그리고 요놈 마지막에 넣어줄게요. 좀 바삭바삭한 게 좀 남아있어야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어우, 향이 장난 아닙니다 진짜. 왜 우동집 가면 여러분들 그런 향이에요. <laughs> 우동집 가면 나는 향. 주방에서 나는 향. 이렇게. 오케이, 완성 끝. 아우, 심플. 너무 많다 이거. 좀 조그맣게. 이런 느낌입니다. 색깔 예쁘게 잘 나왔네. 하나 더 만들게요. 에휴, 너무 많다 이거. 아, 진짜 작게 만들어야 돼. 이런 느낌. 자, 그럼 요놈 하나 더 있으니까 <laughs> 같이 먹방 비교해 볼게요. 요번에는 살짝 데펴갖고 먹어볼게요. 요거는 살짝 렌즈에다가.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비교, 먹방 비교 가겠습니다. 제가 만든 거하고 가게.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역시 밥이 살아있죠. 제가 만든 게. 얘는 조금 밥이 좀 퍼졌어. 색깔 좀 많이 다릅니다. 자, 그럼 여러분 그냥 여기서 먹어볼게요. 여기서 뚝딱 먹어볼게요. 아까 요놈 먹었으니까 요번엔 제가 만든 거 먹을게요. 얼른 좀 바삭바삭할 때 먹어야 맛있을 것 같은데 저 처음 먹어보는 거라. 자, 가겠습니다. 야, 하면서 봐. 한 입 더 먹을게요. 아, 간이 좀 약한 것 같은데? 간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조금 소금을 좀 더 뿌릴게요. 소금을 살짝. 아, 이게 밥이 생각보다 간이 이렇게 세지가 않네. 좀 약간 짭짤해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good입니다, good. 요게 간이 좀 약했어. Good. 그리고 아, 알았어. 잠깐, 요놈. 아, 전혀 달라. 뭐야? 뭐지? 야, 전혀 다른데. 잠깐만 있어봐. 요거 츠케모노예요. 그냥 같이 먹을게요. 곁들여서. 그리고 이거 먹다 보니까 역시 먹다 보니까 그 약간 좀 느끼합니다. <laughs> 약간 느끼해. 왜냐면 그 들어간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걸 좀 같이 곁들여서. 근데 김치 같은 거 있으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봐. 뭐지? 전혀 맛이 달라. 응? 뭐야? <laughs> 뭐지? 얘가요 더 맛있어. <laughs> 얘가 더 맛있어. 어? 가만히 있어봐. 왜 이러지? 아, 그리고 이거 가격 말씀드렸네요. 가격이 요거에 110엔이에요. 110엔. 가만히 있어봐. 밥 자체가 맛있다. 맛있어. 가만히 있어봐. 얘를요. 아, <laughs> 원래 얘를 다른 거 하려고 그랬는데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있어봐. 전혀 달라. 맛이 전혀 달라요. 츠유를 좀 더 해볼까? 너무. 간이 좀 약했던 건 약했어요. 제가 아까 간한 게 여러분들 좀 간을 좀 세게 잡으세요. 그리고 근데도 맛이 달라. 뭐지? 근데 김향 자체는 제가 받은 요게 굉장히 좋고, 그리고 씹히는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좀 더 뿌려서 먹을까 얘? 이거를. 그래서 조금 약간 조미료 맛이 나고 그 다음에 좀 단맛이 약간 강하네. 그래서 그 단맛이 있기 때문에 좀 맛있게 느껴져요. 얘가 이제 제 거보다는. 제 거는 그냥 심플하고 심플한 게 조금 고급적인 맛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밥 씹히는 맛은 제게 훨씬 납니다. 밥 자체가 알갱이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쪽은 밥이 조금 물렀어. 근데 맛 자체는요, 졌어. 제가 졌어. 이게 맛있어. 뭐지? 예, 제가 이렇게 다 먹고 난 다음에 생각을 해보니까 이 악마의 주먹밥 요 놈은 아마 밥을 질 때 간을 해가지고 밥을 진 것 같아요. 밥 알 자체가 맛이 굉장히 잘 배있어. 균형이 잘 잡혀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밥 자체가 쌀밥, 그냥 아주 흰밥이기 때문에 간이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는 게 아니고 그냥 저희가 일반 먹는 그냥 섞어서 먹는 그런 느낌. 근데 얘는 뭔가 이렇게 완성된 듯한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밸런스는 좋은 것 같아요, 이쪽이. 근데 그 식감이라든지 파 향이라든지 아주, 그리고 씹히는, 그리고 마지막에 씹히는 그 튀김가루 있죠? 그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합쳐가지고 만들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시도해볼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밥을 좀 간을 먼저 들여가지고 약간 달달하게 밥을 져가지고 하면은 최고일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이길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뭔가 그 조미료가 조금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도 그 서민의 맛을 좀 잡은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잘 만들었네. 여러분도 혹시 일본에 사시거나 일본에 오셔가지고 그 편의점 가실 일 있으면은 꼭 한번 요거 사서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맛있네. 제가 처음에 먹어볼 때도, 그리고 살짝 데펴가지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너 임마 <laughs> 네가 이겼다. 네가 이겼어. 아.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진 걸로 결론을 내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